건강과 다이어트 두 마리 토끼를 잡는 핫한 다이어트죠. 혈당 다이어트에 대해서 내용 준비했는데요. 혈당 조절이 안 되는 상황이 되면 어떤 상황이 펼쳐지냐면요, 식후 식곤증이 심해질 수 있습니다. 충분히 먹었음에도 불구하고 계속 계속 먹게 된다 하시는 분들, 혈당 조절이 되지 않기 때문에 발생하는 증상이에요. 우리가 식사 후에는 혈당이 급격하게 오릅니다. 근데 이렇게 혈당이 급격하게 올랐을 때 우리 몸에서 고혈당이 되면 혈관을 막아버리거나 할 수 있기 때문에 응급상황이라고 생각하면서 인슐린이라고 하는 호르몬이 분비가 되죠. 그렇게 되면 어떻게 되냐면요, 갑자기 피 속에 있던 고혈당이 싹 사라지면서 반대로 거꾸로 저혈당 상태가 돼버릴 수가 있어요. 그럼 우리 몸에서는 비상이죠. 이거 배고픈 상태야! 라고 하는 착각을 만들게 됩니다. 자꾸자꾸 뭔가 먹고 싶고 아니면 졸리고 피곤하고 이런 증상들이 반복이 되는 거죠. 이게 의지의 문제가 아니고 우리 몸속에서 호르몬과 이 당기는 여러 가지 대사 작용 때문에 과식을 하게 될 수밖에 없습니다. 살이 찌게 되면 염증 상태가 되고, 이 염증 상태가 혈관을 타고 돌거나 했을 때 당뇨나 고혈압, 고지혈증을 만드는 등의 이런 대사증후군까지 생길 수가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런 악순환을 끊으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바로 혈당 다이어트를 해보는 건데요. 이 혈당 다이어트는요, 단순히 살만 빼는 게 아니라 우리 건강을 되찾을 수 있습니다. 정말 뭐래도 살이 안 빠져요 하시는 분들, 다이어트를 하긴 하는데 건강이 점점점 나빠져요. 막 뭔가 기운도 없고 이러시다 하시는 분들,